영어 사전을 찾아보면 영어를 치면 이제 한국말 뜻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영어 스펠링을 쳤을 때, 어, 영어 그대로 옮겨놓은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 단어들에서 한국식 표기가 발음이 좀 잘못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단어 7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 model, model 인데요. 모형. 모델 그리고 동사로는 모델로 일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어, 모델이라고 발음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이 발음은 모델이 아니라 model 이라는 발음이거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볼드체에 액센트를 두시고 그리고 제가 모음을 두개해 놓은 거는 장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발음이 이 모델은 마르 하고 마도 장음으로 여러분들이 발음을 하시면 되겠어요 마르, 마르, 모델이 이렇게. 아니라 마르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두 번째 단어는 어, 여러분이 마가린으로 알고 있는 단어인데요 사전을 찾아보면 마가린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원래 발음이 마가린이 아니라 특히 쥐 발음을 여러분들이 쥐에서 발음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그 발음이 나는 게 아니라 쥐 발음이 나거든요. 그래서 발음이 margarine, margarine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깜짝 놀라셨죠? 마가린이 아니라 margarine 이런 발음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마가린이라고 발음할 때 영어 화자들이 못 알아듣는 거죠. 앞으로는 절대 마가린 아니고 margarine, margarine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자, 세 번째 단어는 어, 파자마인데요. 위아래 한벌로 되어 있는 잠옷이죠. 발음이 파자마가 아니라 pajama, pajamas. 그리고 뒤에 어, 이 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S를 꼭 붙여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잠옷을 얘기할 때 pajamas, pajamas 이렇게 발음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파자마가 아니라 어, 또 복수로 쓰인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한번 발음해 볼까요? pajamas, pajamas. 자네 번째 단어는 나라 이름인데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나라일 거예요. 이스라엘인데요. 이 단어의 원래 발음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라엘. Israel, 이스라엘이라는 발음이에요. 제가 지금 앞에 이 아에 어 보치를 해 놨잖아요. 여기 액센트를 두시면서 발음을 해 주시면 되고요. 스 발음 이스 발음이 아니라 즈 발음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발음을 하실 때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리 a 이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자 다섯 번째 단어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라벨인데요. 이 상표, 꼬리표, 라벨을 붙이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 사전을 찾아봐도 라벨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원래 발음이 아 발음이 아니라 레이블 레이버 이 발음이에요. 그래서 a 발음으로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라벨이 아니라 레이버 이렇게 발음을 해주세요. 여섯 번째 발음은 오페라예요. 여러분들이 아마 사전 찾아보시면 이 단어가 그냥 오페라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이 단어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점이 폐에 오페에서 페 발음이 에 발음이 나지 않아요. 그냥 프 발음만 나거든요. 모음 소리가 없어요. 그리고 앞에가 아 발음이 나고 뒤는 라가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 어 발음이 나요. 발음이 o p 라 r a 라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오페라가 아니라 the 하 p 스 r a house i 어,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호주에 있는 오페라 하우스가 아니라 opera house 이렇게 발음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 단어는 h a n g e r 예, 여러분. 이 단어는 정말 한국인들이 많이 어, 틀리게 하는 발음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또 홈쇼핑에도 쇼핑 상품 중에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shop y h o s 들이다 어떻게 발음을 해요? 이 단어를 h a n g 거 잖아요. 원래 이 발음은 hang 거가 아니라 h a n g 끊고 그리고 이하를 따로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hang을 -er, hang을 -er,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이 이해가 쉽게 여러분 sing을 하잖아요. sing 거라 하지 않잖아요. s i n g에다가 이하를 붙인 단어잖아요. 단어가 sing, hang 정부 동사잖아요. 거기다 이하를 붙인 경우잖아요. 그래서 singer. hanger 이렇게 해 주셔야지 singer hanger 이렇게 해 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발음이 hanger가 아니라 hanger hanger 옷걸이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My closet needs a lot of hangers to hang clothes on hangers 여러분, hanger 이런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자 이제 단어를 보면서 한번 발음해 볼까요? model Model, margarine, margarine, pajamas, pajamas, Israel, Israel, label, label, opera, opera, hanger, hanger. Be careful not to mispronounce these words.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발음하실 때는 틀리지 않게 꼭 주의하셔서 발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어...